온유에 대한 복을 얻기까지 우리에게 필요한 과정이 있는데 심령의 가난함과 애통함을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. 이 심령의 가난함이라는 건 무엇이냐? 자기 자신의 무능력함을 인정하는 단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 무능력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상태. 그래서 자기 자신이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인지 그 심령의 가난함을 깨달은 뒤에서 진짜 참된 회개가 터져 나옴으로 나오는 그 통회의 눈물이 바로 애통함이 임한 상태. 이런 애통함을 통과하게 되면 그제서야 비로소 우리에게 허락되는 복이 있는데 무엇이냐? 그 온유한 자. 이것이 왜 신적인 성품인가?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누렸다라는 것을 아는 자만이 나를 향해 협박하는 자들을 향해 화로서 그들을 다스리지 아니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 온유의 마음이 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연기가 아니라 내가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는 거예요.